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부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패스 오브 엑자일 권장사양으로 금액 최대한 낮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 보면 패스 오브 엑자일 굉장히 핫한 게임 중에 하나예요. 뭐 기본적으로 디아블로 투, 쓰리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되게 재밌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에이알피지 이런 식으로 써있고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청소년 이용 불가 막 여러가지로 막 써있어요. 그래서 권장사양을 보게 되면 윈도우 칠, 윈도우 팔, 윈도우 십 우리 다 가능하죠. 그리고 엑스피 육십사 삼 점 영 이상으로 좀 되면 좋다 라고 하는 거예요. 씨피유가 삼 점 영 이하도 상관없지만 동작 속도가 삼 점 영만 넘으면 상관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구천육백 정도만 가면 충분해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십이 기가 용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윈도우만 깔아도 삼사십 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이 하드의 용량은 신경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픽카드 이 지포스 팔천팔백 이상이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굉장히 오래전에 아이온이라는 게임이 맨 처음 나올 때 그때 당시가 구천육백 지티, 막 팔천팔백 막 이럴 시즌이에요. 어... 이천팔 년? 이천구 년? 그 정도 시즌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때 나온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넉넉 잡아서 십 년 전에 나온 그래픽카드만 돼도 권장 사양이 돌아간다라고 하는 말은 일육오공만 돼도 충분하다라는 거지만 우리가 얘만 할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육오공은 워낙 가성비가 안 좋게 나온 제품이다. 일육육공으로 들어가는 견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권장사양 컴퓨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구천육백 케이 제품 들어갔고요. 육 코어 육 스레드에 삼 점 칠에 사 점 육, 동작 속도 아주 짱짱한 제품이라 이 제품만 가셔도 굳이 엑자일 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들을 하셔도 프레임 잘 나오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녀석이에요. 권장 사양에서도 삼 점 영 이상을 요구하고 있으니 삼 점 칠이면은 아주 차고 넘치죠. 메인보드는 비 삼육공 엠 박격포 국민 메인보드라고도 불려도 무방할 정도의 메인보드 들어갈 거고요. 전체적으로 검정색 제품에 있을 거 다 있는 깔끔한 제품입니다. 강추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도 뭘 가야 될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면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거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거 가시면 좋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 디디알포 팔 기가로 십육 기가로 구성이 됐고요. 요즘에 메모리가 가격이 굉장히 싸졌기 때문에 십육 기가를 구성함에 있어서 금액이 굉장히 착해졌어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십육 기가를 가세요. 컴퓨터는 점점 점점 게임이든 뭐든 요구하는 조건들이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어떤 게임이든 즐기시고 싶으실 거라면은 삼만 원 아끼겠다고 팔 기가로 하지 마시고요. 십육 기가로 구성해 놓으시면 나중에도 문제없이 잘 돌아갈 겁니다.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의 벤투스 에스 일육육공 제품입니다. 일육오공이 있는데 왜 일육육공을 갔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일육오공은 성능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거는 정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게임 외에 다른 게임들을 건드리게 됐을 때 그래픽카드가 무조건 발목을 잡게 되어 있어요. 그래픽카드의 금액이 크게 차이 나지 않는 한 일육오공은 믿고 걸으시고요. 일육육공으로 그냥 가시는 게 제일 좋은 선택입니다. 사 년 뒤, 오 년 뒤에도 게임 나오면 해야죠. 최소한 옵션 낮춰서라도 해야죠. 그죠? 일육오공으로 가면은 그게 안 돼요. 근데 일육육공으로 가면은 최소한 옵션 타협해서라도 게임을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금액대를 낮추시면서 성능비로 따지시기에는 가성비는 일육육공입니다. 엠에스아이 벤투스 제품 들어갔고요. 원하시는 브랜드 이엠텍, 갤럭시 뭐 괜찮습니다. 원하시는 걸로 가세요. 케이스는 앱코의 새턴 삼만 원짜리 들어갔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케이스 자체를 좀 더 낮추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게임을 돌리게 되면은 발열은 생기기 마련입니다. 만원짜리, 이만원짜리 케이스에 여기서 돈 아끼지 마시고요. 전면에 통풍 잘 되게 되어 있는 케이스로 가시는 게 추후에 생각했을 때 컴퓨터를 먼지 안 쌓이고 발열 좋게 오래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삼만 원 정도는 쓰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앱코 새턴 저는 들어갔어요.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육백 와트로 들어갔고요. 슈퍼플라워, 에프에스피, 시소닉, 안텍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요즘 파워 정말로 잘 나와요. 뻥파워를 이제 걸으실 수 있으시는 여러분들의 수준이 되기 때문에 파워들이 정말로 잘 나옵니다. 원하시는 브랜드, 원하시는 제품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 쿨러는 케이스가 알지비 느낌이 살짝 있기 때문에 추가 쿨러는 씨알 육공일 알지비 제품으로 이 제품이랑 같이 가시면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십니다. 저는 이 제품으로 추가를 했고요. 다른 공랭 쿨러가 있으시다면은 그걸로 가도 충분히 무방해요. 하지만 전체적인 금액에서 순, 공랭 쿨러를 찾으실 거라면은 가격대는 삼만 원 정도 아니면 삼만에서 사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잡아주시는 게 전체적인 시스템에 있어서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군을 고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렇게 컴퓨터를 구성을 해놨는데 쿨러에다 십오만 원짜리 막 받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 돈이면은 일육육공 티아이 갈 정도의 돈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이렇게 패스 오브 엑자일 권장 사양을 토대로 게임이 잘 돌아가게 작업되는 컴퓨터의 가격은 구십만 원 기준 나왔고요. 물론 여기에서 더 급을 올리거나 원하는 걸로 들어가게 되신다면은 가격대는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만 하실 거라고 하신다면은 권장 사양으로 구십만 원 깔끔하게 깨끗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견적을 구입하시고 싶으시다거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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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씨오엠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 문의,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 고맙습니다. 뿅!